인테리어, 집 구조가 비슷하면 인테리어도 다 거기서 거기 비슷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셨다면 고수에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간의 분위기를 바꿔준다는 인테리어의 고수. 그렇다고 예쁘기만 하냐고요? 아니죠. 지역의 특성, 공간의 특성을 파악해서 따뜻하고 실용적인 디자인을 고려한다는데요. 그가 만들어가는 창의적인 공간 함께 가보시죠.
실내의 분위기만 바꾸는 인테리어는 옛말. 이젠 인테리어로 공간의 가치를 높일 수 있다는데요. 나만을 위한 독특하고도 창의적인 인테리어를 원하신다면?
안녕하세요. 35년 노하우로 당신의 공간을 책임지겠습니다.
인테리어의 고수 김희래 씨를 소개합니다. 바닷가 근처의 신축 현장, 마무리 작업이 한창인데요. 작업을 맡은 고수는 바닥과 외벽을 꼼꼼하게 확인합니다.
바닷가 쪽은 염분기가 많이 있어가지고 녹의 문제성이 생기기 때문에 자재 선정에 되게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염분을 머금은 해풍은 건물 수명을 단축시키는 만큼 바닷가 근처 건물엔 염해 방지 조치가 중요하답니다. 때문에 이곳에서는 염분에 강한 자재 위주로 시공을 하고 있다는데요. 35년 경력을 바탕으로 최적의 인테리어를 한다는 고수.
시공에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아마 하자 없는 시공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어떤 인테리어는 정교한 작업이다 보니까 치수에 상당한 비중을 많이 두고 있습니다.
한 끗 차이가 큰 분위기를 좌지우지하는 만큼 세밀한 설계도 중요하답니다.
외벽과 안에 전체 그 리모델링을 해준 적이 있는데 그 주인분이 너무 이렇게 만족을 하셔가지고 바깥에다가 저희 그 건축에 도움을 주신 분 해가지고 제 전화번호랑 이렇게 써주시고 공사가 끝나고 의형제 같이 지낼 때 보람을 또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고수는 실내 인테리어뿐만 아니라 건물 외관까지 디자인하고 있다는데요.
안녕하세요. 왔어?
네.
가장 최근 작업했다는 한 아파트. 아파트 외관은 물론 조형물과 벽화까지 모두 고수가 직접 디자인했답니다.
이곳은 제가 6가지 디자인을 하고 시공한 그런 곳인데 확인차 한번 들러봤습니다.
사람들이 행복을 나누는 공간을 만들고 싶었다는 고수. 지역 특색까지 고려해 디자인을 완성했다는데요.
그중 가장 공을 들인 것이 바로 이 시계탑이랍니다.
영국의 그 빅벤 시계탑을 그 모티브로 해가지고 여기가 바닷가다 보니까 어떤 동해의 그 뭔가를 솟구치는 그런 힘을 강조하고자 돌고래를 제가 집어넣었었고요. 한쪽 면에는 그 동해 그 태양의 그 빛을 반사시켜서 더욱더 이렇게 좀 빛나게 하려고 황금판으로 설치를 한 상태고, 여기가 해풍이 많이 불다 보니까 이 도색에 이렇게 벗겨짐이 있을 것 같아서 페인트 회사에다가 특수 페인트를 이제 저희가 주문을 해서 사용한 그런 곳입니다.
아파트 설계 공모에 10가지 이상 아이디어를 제출했다는 고수. 그중 6가지가 채택되어 시공을 마무리했다고 합니다. 기본 디자인에서 나아가 공간의 품격을 더하는 인테리어를 꿈꾼다고 하는데요.
창의성과 추진력 그리고 결과물을 중요시하는 분입니다.
정말 꼼꼼하신 분이시고요. 다른 인테리어와는 차별성이 좀 있으세요. 그래서 단순히 인테리어 디자인 한다기보다는 예술 작품을 완성하는 식으로 일을 하세요.
그날 오후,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잘 지내셨죠?
오래간만입니다. 잘 지냈어요?
예, 예.
네.
과거 시공을 마친 주택을 다시 찾은 고수.
아프신 데는 없으시죠?
괜찮아.
점검차 나왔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네, 그동안에 하자 문제는 전혀 없었습니다.
제가 한번 더 둘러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옛날 그대로네요, 아주.
꼼꼼히 주변을 살피는데요. 이 공간은 고수에게 좀 더 특별하다고 합니다.
여기 계시는 회장님이 아토피가 좀 있으셔가지고 제가 이제 건강을 생각해서 연구하고 고민하다가 이 친환경 소재를 사용해야 되겠다 해서 특수 주문해가지고 하나하나 시공한 그런 곳입니다.
심한 아토피를 앓고 있던 의뢰인, 고수의 제안으로 친환경 인테리어로 집안을 꾸미게 됐다는데요.
공간은 사람이 살아야 비로소 완성된다는 그런 생각 하에서 친환경에 대해 많이 공부를 하게 되었고, 친환경 자체가 워낙에 좋은 소재라고 생각을 해서 앞으로는 모든 소재가 친환경으로 바뀌어가지 않나 그런 생각입니다.
친환경 인테리어 마감재 등 여러 연구 끝에 완성된 집. 집안 곳곳에는 의뢰인을 고려한 고수의 배려가 가득 녹아 있습니다.
여기 2층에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있는데 그것도 또한 아이들의 안전조치로 문을 닫아준 선택은 상당히 잘했던 거죠.
특별한 공간을 디자인하기 위해 오늘도 노력하는 고수.
제 꿈은 전국의 머릿돌에 제 이름을 하나씩 심어서 나중에 제가 없더라도 제 이름 석자가 남는 게 제 꿈입니다.
김희래 고수의 1%의 비밀은 실용성과 예술을 접목한 열정입니다.